네, 반갑습니다. 아, 공연 재밌게 보셨죠? 네, 아, 네, 좋습니다. <laughs> 왜요? <laughs> 야, 오늘부터 일요일까지 총 다섯 번의 공연이 링크 스페셜 데이로 진행이 됩니다. 어, 스페셜 데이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어, 선물을 준비해서, 어, 준비해서, 준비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 지금부터 이 추첨하면서 저희가 한 명씩 추첨해서 저희 세 명의 사인이 담긴 프로그램북 엠디 세트? 엠디, 어, 엠디를 한 분께 드리고요. 그리고 티켓링크 삼만 원 상품권을 두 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예, 와. <laughs> 먼저 들라의 역의 정지우 씨가 하나, 어, 삼만 원 상품권 받으실 분 뽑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어, 아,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죄송합니다.
정지우입니다. 벨라의 역할을 맡았고요. 어, 링크 스페셜 데이를 또 이렇게 맹보를 또 공연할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 어, 앞으로도 티켓 링크와 함께하는
<laughs> 잘하고 있어. <laughs>
어, 관극 생활 되시기 바랍니다. 뽑아보겠습니다.
제가 들어드릴게요. 좀 편하게 뽑으세요.
어, 네. 모았습니다.
네, 어, 자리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일 층 K열 십칠 번.
아, 아, 축하드립니다. 아, 아, 삼만 원 상품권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와,
일 층 케이열 십칠 번.
십칠 번.
네, 감사합니다. 네, 좋습니다. 아, 다음은 또 삼만 원 상품권을 뽑아, 그, 받으실 분을, 아, 우리 게를렌 역의 정상윤 배우님이 뽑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저이고 싶습니다. 제가 삼만 원, 택시 타고 집에 택시 타고 가는 거지.
<laughs> 뭐라고요?
하나? 하나만 뽑으면 됩니까?
네, 한, 한, 한 분만 뽑으시면.
아, 베를렌의 엄청난 긍정의 기운으로 한 장을 <laughs> 일 층 N열 십팔 번.
N열.
아, 이름 말하면 안 되는구나.
아, 일 층 N열 십팔 번.
큰일 날 뻔. N열 십팔 번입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네. 어, 마지막으로, 어, 제가 뽑을 텐데요. 어, 프로그램북과, 어, 엠디를 받으실 수 있는 분을 한 분을 제가 뽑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어, 일 층 아까 무슨 열이었죠?
저 K열.
아, K열, N열?
N열.
N열.
저는 열을 아니다. 그냥 할게요. <laughs> 일 층 H열 구 번. 네, 아, 축하드립니다.
와.
아, 아, 이 제가 뽑으신 분은, 어, 프로그램북과 엠디 세트 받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총 세 분, 이, 오늘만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공연이 끝나고 나가실 때 저 가려주지 마세요. 네. <laughs> 일 층 엠디 부스에서 찾으, 찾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축하드립니다, 세 분.
와.
어, 어, 우리 뮤지컬 랭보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까지 공연됩니다. 어, 지금도 많은 사랑과 관심 주시고 있지만 끝날 때까지 더욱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릴게요. 어, 일요일까지 이어질 링크 스페셜 데이와 함께 행복한 추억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집에 아, 대본대로 읽었어요. 네. <laughs> 오늘 네 집에 조심히 가세요. 그럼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티켓 링크. 티켓 링크. 티켓 링크.